안녕하세요. 시월 베스트 인턴으로 선발된 노래하는 송망고입니다. 인턴 활동 마지막에 이렇게 큰 선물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활동의 마지막에서 이렇게 선물을 받으니까 진짜 잘 마무리를 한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아무래도 제가 꾸준히 영상을 올리면서도 항상 다양하게 영상을 찍고 다양한 노래를 해왔잖아요. 그거를 여러분들이 너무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진짜 응원 항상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인턴 활동은 끝났지만 제가 정규직으로든 아니면 모두의 창업 오디션으로든 어떻게든 여러분께 항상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. 항상 많은 관심과 응원 그리고 푸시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